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세이코인입니다. 자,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급등 정보와 세이코인 세력 정보와 함께 전달을 드려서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게 정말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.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우선 세이코인 같은 경우 최근 고가 이백구십일 원에서 정말 큰 폭의 하락이 나오면서 최근 저가 백팔십 원대까지 하락을 좀 보여줬습니다. 자, 그 결과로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흔들리고 계신 상황이고요. 현재 가격 이백 원대에 좀 머물러 있으면서 현재 다양한 구간에 정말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신 그런 코인입니다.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케이스에 다 맞춰서 빠르게 답변 드리고 있고, 오늘은 먼저 이 세이코인 제일 중요한 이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데요. 현재 지금의 코인판은 세력에 따라서 가격, 시세가 변동된다라는 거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, 현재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이 특징을 좀 가지고 있고요. 결국에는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아무런 의미가 좀 없다라는 건데, 제가 이전 리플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코인 정보들, 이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이나 포트폴리오 이런 일정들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면서, 자, 이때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라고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세이코인 바닥 깨지자마자 물량 쓸어 담고 다시금 또 펌핑을 준비 중에 있는데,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된 상태고, 저희 홀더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손절하지 않고 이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세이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해 놨으니까요. 정확하게 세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셔야 답장이 간다는 점. 자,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급등이나 급락이 나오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좀 늦습니다. 이 늦을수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그 전에 먼저 어떻게 대처하는지 미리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실제로 제가 차트와 좀 비교를 해보면서 확실하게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받아보시고 크로스 체크까지 진행을 하시고 나면 훨씬 더 믿음이 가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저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 받아보시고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